자, 오늘은 하드 enduro parts S three 연료 커넥터 가드에 대해서 장착법과 그 기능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면은 순정 같은 경우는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노출이 됐으니까 충격을 받으면은 이 호스 연결 부분이 깨져 버리거든요. 이 깨지지 않게 가드가 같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가려지게 되는 거죠. 연료 커넥터를 찾았습니다. 이쪽 하단에 있으니까 검은색으로 다들 밖에 있으니까 잘 보이실 거예요. 여기서 이 안쪽, 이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쇠로 된 누르는 버튼이 있습니다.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좌우로 움직여주면은 커넥터가 빠지게 되고요. 그 다음에 기본구가 이제 십칠 밀리미터, 십칠 밀리미터로 여기를 풀어주시면 됩니다. 어차피 위쪽이 막혀 있어서 수량 나오고 말거든요. 그래도 받아놓고 하셔도 되고 뭐 편하실 대로 하셔도 됩니다. 이 오링만 이 위아래로 같이 옮겨 끼시면 됩니다. 오링 어. 앞에 뒤에 위아래로 위에 아래 이게 꼭 이거는 그냥 잡고서 펜칠에서 뜯어내시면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이런 소형 반도를 이용해서 넣고 끼고, 이 위쪽으로 하시면은 탱크 조립 안 되니까 이 밑으로 하셔가지고 조립만 하시면은 끝입니다. 이 로고가 앞쪽으로 나오게 조립을 해주신 다음에 세게 조이실 필요 없고 적당히 세지 않게. 커넥터 같은 경우 이거를 한번 누르면은 지금 이렇게 걸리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그 락이 되는 거고, 아까 뺄 때처럼 한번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구멍이 걸리고요. 그 다음에 끼기 쉽게 하려면은 여기다 뭐 더블이라든지 뭐 구리스 같은 걸 조금이라도 발라서 끼면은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안쪽 커넥터 잡고 끼면 이렇게 딱딱 소리가 나거든요. 이 딱딱 소리가 안 나면은 나중에 빠져버립니다. 그래서 꼭 딱딱 소리가 나야 되고, 이렇게 더 강력한 하드 enduro 라이더가 될 수 있어요. 필수 아이템입니다. 어때요? <laughs>